아, 몇 차례 읽어보았던 불경, 신초, 불설, 천지, 팔량, 신주경. 어, 이 책을 어, 타이핑을 마쳤습니다. 어, 한번 이렇게 이제 한글로 쳐서 이제 한문으로 변환하고 이렇게 해보면서 이 책이 무슨, 이 불경이 무슨 내용인지 대략은 한번 타이핑을 한번 쳐보면서 한번 느껴보았는데요. 어, 좀 얇아가지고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 시간을, 시간을 많이 소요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타이핑을 치면서 이렇게 봤는데, 뭐, 알듯 말듯, 뭐, 그러한 내용들, 그렇게 낯설지 않으면서도 뭐, 알듯 말듯한 그런 내용들, 이렇게 한번 타이핑을 한번 해보면서, 어, 불경을 한번 보았습니다. 이제 막판에 보면 이제 좀 이 시, 뭐 다섯 글자로 되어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책의 이제 뒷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허름한 책이지만 어, 대충 한번 보니까 인터넷에 좀 나와 있는 그러한 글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주 똑같지는 않고 이제 필사본이다 보니까 조금씩 다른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 한번 좀 쉬운 문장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몸은 자연의 자연스러운 몸인데, 자연스럽게 생겨난 몸인데 오체도 자연히 어, 만족스럽다. 그러니까 이제 오체가 건강하게 이렇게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만족스럽다. 자라는 것도 이내 자연스럽게 자라고 늙는 것도 자연스럽게 늙어간다. 아, 생겨나는 것도 이내 자연스럽게 생겨나고 죽는 것도 자연스럽게 죽어간다. 자람을 구하여도 그 자람을 얻지 못하고 짧아짐을 구하여도 짧아짐을 얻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 신체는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그렇게 생겨난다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고통과 즐거움은 너 스스로 감당해야 하고 어, 사특함과 바름도 너의 몸에 달려있다. 무언가를 만들 때 공이 있고자 한다면 경서를 읽는 것보다 스승에게 묻는 것만 못하다. 천천만만세에 뭐 영원토록 그 도를 얻어 그 법을 펴고자 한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어, 부처님이 이러한 경서를 어, 설명함에 일체 대중들이 일찍이 그러한 것들을 느껴보지 못했는데 어, 마음이 밝아지고 뜻이 깨끗해져 어, 환희, 그러니까 즐거움에 어, 몸이 뛰어 오르니 모두 이러한 어, 상, 비상, 그러니까 이제 어, 보통 뭐 정상적인 거, 비정상적인 것을 봄에 그 불지견, 이거는 단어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불지견에 들어가 그 불지견을 느낌에 들어감도 없고 느낌도 없고 암도 없고 보는 것도 없으니 한 법에 부득 얻지 못함을 단지, 즉 단지 어, 반락, 어, 어떠한 즐거움, 이거는 이제 불경에서 쓰는 단어 같아요. 반락, 아, 흔들림 없는 즐거움, 뭐 그래야 되나요? 아니면 뭐 아주 사심이 없는 그러한 즐거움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반락, 열, 뭐 열반이라 해야 되나요? 그러한 즐거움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뭐 허름한 책이지만 이렇게 책을 보면서 불경을 보면서 또 새로운 그런 글들을 보기도 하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참 재미있는 것 같고, 뭐 정확히 다 꿰지는 못했지만 불경을 한번 타이핑을 해보면서 어, 이러한 뭐 세계도 있구나라는 거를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불경을 타이핑을 쳐보면서 불경에 대해서 한번 느껴보았습니다.